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강아지에게 오메가3를 왜 먹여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오메가3가 강아지 면역 영양제로 좋은지 고르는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이번 시간에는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EPA와 DHA 함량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제품을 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유효성분의 함유량입니다. 건강을 위해 선택한 영양제의 유효성분이 소량이라면 제대로 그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죠. 강아지 면역 영양제로 오메가3를 복용하는 이유는 EPA와 DHA를 직접 섭취하고자 함입니다. 따라서 오메가3 제품을 고를 때 EPA와 DHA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총 지방량 대비 EPA와 DHA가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확인하여 순도 80% 이상이며 강아지에게 맞는 복용량의 제품을 선택하면 됩니다. 둘째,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는가입니다. 대부분의 오메가3 원료가 어류인데 고등어, 연어, 참치와 같은 대형 어류는 먹이사슬에서 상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금속을 포함한 독소 축적이 소형 어류에 비해 많습니다. 그러므로 멸치나 정어리 등 소형 어종을 사용하는 것이 중금속 등에 안전할 수 있으며 대형 어종에서 추출한 오일이라면 어떻게 정제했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반드시 오메가3의 원료가 어디인지를 꼭 확인하고 믿을만한 원료사의 제품을 사용했는지 확인해 보세요. 셋째, 산패에 안전한가입니다. 오메가3는 온도, 빛, 공기에 노출되면 산패가 빨리 일어납니다. 오메가3의 산패가 일어나면 단순히 유효 성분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성분이 되어 체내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DNA와 세포 변형을 일으켜서 발암물질이 되기도 합니다. 산패된 오메가3는 오히려 강아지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입 즉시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만약 오메가3를 열어 역한 냄새가 난다거나 캡슐이 말랑해지거나 서로 붙은 경우 오메가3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기호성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강아지 면역 영양제라 할지라도 우리 강아지가 먹지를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오메가3는 피쉬오일이 원료인 경우가 많아서 어류 특유의 비린내가 나기도 합니다. 후각이 예민한 우리 강아지들에게는 더 곤욕스럽죠. 따라서 냄새가 잘 제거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오메가3의 적정량입니다. 과유불급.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없는 것만 못하다고 하죠. 강아지에게도 오메가3 하루 섭취 권장량이 있습니다. 보통은 킬로그램당 75에서 100mg이며 1일 최대 허용량은 310mg입니다. 과잉 복용 시 구토, 설사, 혈액응고장애, 상처 치료 지연, 위장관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처음 급여하는 경우에는 권장량의 반 정도를 먹인 후 부작용 여부를 확인하면서 용량을 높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설사인데 급여 후 대변이 좀 물러지는 경향이 있다면 용량을 낮춰주세요. 오메가3 복용량은 복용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합니다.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이 예방인지 치료인지 복용 목적을 확실히 정한 다음 목적에 맞게 섭취량을 계산해서 먹여주세요. 치료가 목적인 경우에는 섭취량이 많아질 수 있으므로 수의사와 꼭 상의한 다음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오메가3는 소량급여이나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으므로 체중 증가 우려가 있습니다. 체중 조절이 필요한 강아지는 오메가3로 인한 추가 칼로리를 고려하여 강아지 식단을 조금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오메가3는 혈전 응고를 방해하므로 수술을 앞둔 강아지는 최소 일주일 전부터 섭취를 금해주세요. 또 혈압약 복용 시에는 혈압 저하가 심하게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아스피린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를 같이 먹는 경우에는 출혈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강아지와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고 싶은 것은 모든 보호자가 똑같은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강아지가 아프기 전에 면역력을 높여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강아지 건강을 지켜주는 강아지 면역 영양제의 뉴트리 오메가3는 최첨단 오일 농축 기술과 정제 기술을 가진 세계적인 독일 기업인 BASF사의 최고급 오메가3 오일을 사용하여 중금속 위험에 안전하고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으며 EPA와 DHA 함량이 1ml당 285mg으로 적정량을 일정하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 산패가 없음을 증명하기 위해 산패도 측정지가 같이 동봉되어 있으니 급여 전 신선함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에 닥터맘마 오메가3 오일을 톡 뿌려주면 끝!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드리는 강아지 면역 영양제 오메가3 고르는 방법과 주의사항 편이었습니다. 위의 내용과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닥터맘마 사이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